여기는 츠루하시고요. 오늘은 아와지시마를 갑니다. 제가 일하는 가게 알바 사장님하고 직원들하고 한 9명 정도가 바베큐 파티를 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잘 모르겠는데 약간 정기적으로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가자고 하셔서 저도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10시까지 모이기로 했거든요. 오늘이 7월 28일인데 바베큐 파티 야외에서 하면은 쪄 죽지 않을까. 그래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무도 안 왔어? 말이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10분 늦는 건 국룰.
아, 일본도 똑같다. 물놀이 하나? 안 하겠지?
저는 하기 싫은데
아, 그래? 안 가져왔는데?
던질 것 같아가지고.
아, 가져올 걸 그러면.
아, 근데 던질 만한 사람이 없긴 하다.
타면 되나?
술 사야 돼.
아,
안녕. 진짜 대박.
아니요.
콘서트.
아, 물놀이 해? 수영복?
できた。
아, 나 가져올 걸. Hi. 와, 이거 귀엽다, 카메라. 진짜 카메라?
トイカメラ。
진짜 돼? 찍혀? 우와. 에미상. 네. 에미상도 원래 가는 거였어?
몰랐는데, 아, 근데 보통 이런 큰 이벤트 있으면은 같이
단골들. 다래, 누구야?
이거 마루타츠
丸たちの。
다른 가게?
가게 사장님.
아.
아이고,
맞아. 셋이 거기 타게? 나 혼자 가야 돼?
사람.
어여. 後ろに乗って。
すいません、ほんまにすいません。
つい。大丈夫？携帯？
しかも電車乗ってすぐに気づいても。
<laughs>
え、すごい、GoPro 持ってる。
はい。うん。広い、広いに取れる。
한시네. お疲れ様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그냥 해수욕장이네. 와. 오. 니코니코 비치.
ビール
아, ビール。
はい。
これ。
ありがとう。はい、みんなお疲れ様です。
아, 거품 봐.
やばい。
뭐야?
乾杯。
바이. 와. 와, 上手。
じゃんじゃん。あー、近い。
和牛ですか？
和牛。これはね、あそこの
사장님, 사장님.
山形牛。
와, 엄청 맛있겠다. 우와. 오, 야, 지대로다.
대박이네, 대박이네.
バーベキューだ。
高級バーベキュー。
本当に。
鳥、セセリ。
めっちゃいい。やばい。
와.
匂いだけでもうビールうまい。
いただきます。 아,煙。
うん。いただきます。いただきます。いただきます。うまい。うまい。うん。
はい、セセリ。セセリ。
맛있다, 맛있다.
めっちゃ美味しい。うますぎる。あ、やばい。やばい。イエーイ。
あと YouTube。
マシュマロが出たら可愛いからバズるって。
コメントにあったマシュ可愛いだと。
え、嘘。
ほんま。
もうそういうのもっともっと言うてもっと言うて。ちょうだいもっとちょうだいもっとちょうだい。
一個だけ。
なんや。もっとちょうだい。
何秒可愛いやろ。
もっとちょうだいもっとちょうだい。
はい、セセリ。
うん。これも美味しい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せせり美味しかった、めっちゃ。
そうですか。
先に気持ちよかった。泣く必要なくなるやん。
うん。
でもなんか、眠たいとかさ、暑いとかさ。
わ美味しい。
まあ、ゆっくりな。うん。
カツ美味しいです。
美味しい？
うん。柔らかいです。
うん。T シャツ
나는 100%。
오빠 둘이 여행 온 거 같아.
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말.
お前は二人で旅行
二人のデートみたいに二人の。やばいやばいやばい。
カップルチャンネル。チャンネル登録します。여기 와야 될 거. EOM。 아, 그래도 편하긴 편하네. チャンネル登録しました。
ありがとう。
しました。
ありがとう。
しました。
짠.
じゃん。
짠. 乾杯。
えい。えいよ。
バイバイ。ない？
やばい。びっくりした。
コンビニ。 수영복 팔면은 좀 사겠습니다. 맞네. 우와, 아, 뜨거, 뜨거, 뜨거. 엉덩이 개 뜨거워.
괜찮아요?
괜찮아요.
大丈夫？大丈夫？
はい。
シートベルトだけお願いしますね。
はい。
すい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っていうよりもハンドルが熱いな。おお。ファミマで水着が売ってるの？
今電話して聞きました。
あれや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オッケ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없는 거 아니야?
あ、あるあるある。
え、1個しかない。
그래?
1個しか。
개 비싼데?
めっちゃ高い。3000円もする。
아, 브라잖아. 팬티를 사서.
え、じゃあ持ってきてない？
응, 나 뭐,上だけ. 근데 이것도 잘 마를 것 같긴 한데. 약간, 이거 재질이 이런 게 아니라서.
마를 것 같은데. 그죠? 제 거는 절대 안 마르는데.
아씨, 모르겠다.
한번 맡겨봐요. 네.
너 들어갈 거야?
들어가는 분이면.
그러니까 나도 더워서 들어가고 싶어서.
갔다.
뭐 어떻게 되겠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야, 벌써 만들었어?
네.
와.
え、韓国は義務教育でないの？
あ、義務じゃない。日本は義務？
小中高。
あ、みんな学校の中にその水曜、いいですね。いや？なんで嫌？なんか夏には
ライン見せるのが嫌なの。
あここについて。
ね。
いやいやいや。ポスト？
お兄さん、お姉さん。
왜 안 가져왔을까? 이거 근데
어이씨, 왜 이렇게 많이
많이 발라. 향수 되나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나. 아마 될 것 같은데. 와, 들어갔어. 아, 너무 시원해 보인다. 아. 이게 원래 이렇게 남겨야 됩니다. 선글라스 더 발라. 일단 가져갈게. 발이라도 일단 담그고.
근데 더워서 좀 젖으면 다 마를 것 같아.
아, 여기 근데 사람도 없고 좋다. 와, 씨. 미쳤다.
아이랑 걔 어디 갔지, 아저씨?
아마 뭐 갈아입으러 갔을걸? 켄타. <laughs> 스팸 뭔데? 아씨, 이걸 들어가야 되나? 아, 뜨.
뜨거운데?
아, 뜨거. 와. 아, 너무 시원해. 와. 아, 이건 들어가야 된다. 아. 우와. 아, 옷을 벗을까 말까? 아, 상태가 좀 그렇긴 한데.
들어갈게요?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이건 들어가야 된다, 진짜. 어떻게든 되겠지. 우와!
아!
시원해요.
아, 이거 근데 물에 타었나 봐. 이거.
진짜로?
근데 되긴 되는데. 아, 잠깐만. <laughs> 미치겠네. 아, 너무 시원하다, 근데. 아, 이거 근데 돌이킬 수 없다. 바지랑 팬티. 근데 어차피 저녁에 가지 않아?
그럴 거야.
夕方に帰ります?
5時ぐらいですか？ 5時、6時。
じゃあ十分。
まあ余裕。
아, 여유. <laughs> 저 뭐해?
머리 좋으셔요.
현재 옷 아예 없어? 근데 벌써 치마 다 젖었네. 어, 백돼지다, 백돼지.
빨갛게 해드릴까요? 빨갛게 해드릴까요?
ページ。
싫어붙다.
ああ。
<laughs> うまそう。
や。
<laughs> ごめんごめんごめん。 <laughs> 막 물이 엄청 차갑지 않고 딱 시원하다.
この二人ちゃう。
変泳び上手？
うん、泳げるけど上手ってほどじゃないと思う。泳いでない。
学生の時学ぶから。
うん。小学校、中学校、スイミングスクール行ってた。
韓国そんなないで。
あ、そうなの？
아, 양배추?
めっちゃハゲてるで。
ん
ハゲてる。ハゲてる。
いやいや、めっちゃ薄いから今。
뭐가? 뭔 소리야? 비었다고?
아니 이게 제가 머리 피면은 이게 면발이 얇아지니까 겁나 비어요. 머리카락 얇아가지고 매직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 나도 얇아, 나도. 약 먹어야 된다.
그런 것 같아요.
나 먹고 있어, 지금. 먹은 지 오래됐어.
진짜요?
아, 여기 좋네.
아, 시원한데요? 그냥?
그니까. 근데 물도 엄청 깨끗하다.
맞아.
아, 근데 이거 이렇게 하면은 소리가 안 좋을 텐데. 뭐 하는 거야?
개 뛰는데요?
너무 느려요.
아, 저 공 가지고 놀고 싶다. 마시, 보르 옷이 달라고.
간바떼, 간바떼. 아, 내놔라.
고와.
狙ってない。もっと知らないお前。
어, 아, 야, 씨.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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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이씨, 방금 전.
안 돼!
そのためにさ、
いける?
人魚みたい、人魚みたい。
おい。早い早い早い早い。어디까지 가? 아, 저기까지 가버렸네.
これが怖いな。もうまた来てるもん。
もういらないになったボール。
え？ボール欲しい。返して。マサが買ったんや。返せ。
뭐해?
모르겠어.
何やってんの?
回ってる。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トンジそこまで濡れたらもう入っても一緒や。おお。
足大丈夫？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잘 가.
ダメダメ。
바이바이.
バイバイ。
おい、誰か行け。
큐さんが助ける。
お前が行けよ。
でも、
야, 다 젖었다. 그냥 들어와야겠다. 인정. 배터리 들어올 거? 안 깊어, 안 깊어. 뭐 둘이 탔어?
何が何が
おい、おい、おい、はい。
아씨. 바이바이. <laughs> 見方は選手みたいですけど。 <laughs> 歩いてる。 너무 멀리 갔는데? 帰れる?
あ、待って、出た。
帰らない。帰れない？
いいポジション。
おいおいおいおい。おい。
行く？
<laughs> 何やってんの？おいおい。おし。韓国行く？
いってらっしゃい。
韓国行くの？あ、着いた着いた。着いた。
どうやって帰る？
ほんまや。行くぞ、うちらも。
ほんま？
あそこ？
うん。
ダメ。
バイバイ。
動かへんから。いける？
어, 올라갔다, 올라갔다. 저기서 이제 마시오가 배신 때리고 혼자 오면은 튜브 가지고. 어, 야, 튜브.
튜브 채로 올라가.
어우. 元気でね.
단체로 낙오되려고 작정한 것 같아.
그니까. 뭐 알아서 오겠지. 나갈까? 배터리도 없다. 섬나라 사람이라 섬을 좋아하네.
아, 진짜 멀리서 보면 희극이네. 저 간 거 봤어요?
개느리던데? 열심히.
안 가져요.
감사합니다. 아, どっか行く。
ここで
あー、一泊。
撮ってる今。
うん。
イエーイ。これコメントくるわ。
おいしい? 뭐야 근데?
赤いボール。
그냥 아 빨리 빨리. 아스. 아니, 다 탈 수 있나? みんな乗れるかな?
うん。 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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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수 없어.
負けた人が後ろ。
最初はグー、あいこでしょ。
じゃんけんほい。
자, 이제 탑시다. 아, 근데 엉덩이 다 말랐어.
진심?
갑시다.
한국인이랑 일본이랑 진짜
아, 그러네.
어쩔 수 없는 거 같아.
신기하네. 아, 여기야? 네?
와우.
아, 이런 거야? 아. 와. 아, 이건 소주 아닌가요?
인정.
큰일 났네.
絶対ソジュ。
소주?
감자탕はソジでやな。
그거 왜 먹어? お疲れ様です。
ありがとう。
楽しかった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海が楽しかった。
まだ
取って。早く取って、早く取って。
イチャイチャしてる。
絶対にカットしやんとって今のとこ。
ほんまに絶対に残しといて。
顔はねんけど。
そう。
はい。じゃーん。
え、お前顔おる。
うん。美味しい。おー、美味しい。わあ、이건やばい。やばい。やばい。
피자 아니야, 피자?
피자 아니야.
Q상 아니고 T상 아니야?
피자.
C상.
なんか韓国来た気分や。
なあ、韓国旅行や。
うん、ほんまに。
淡路島からの
韓国旅行。
さっきチューブで。
あ
아니, 오이가 진짜 맛있다.
역시
네네네.
한국.
여기 3명.
이렇게 3명.
네.
白白いったら。
아, 내가 나 너무 빨간데.
オセロやったら Q さんも白ならない。
チョコボール迎えに。
最高です。
最高。
鶴橋오세요。
큐 오세요.
큐 오세요.
오세요.
진짜 맛있어요.
そこにスプーン入ってる。はいはい。
소스에 싹 비벼 먹어야 돼. いただきます。
自己紹介しとく。
あ、マシア입니다。
아입니다. 큐 오세요.
큐 오세요.
普通の友達と。
아, 사장님.
사장님이요.
큐 사장입니다.
사장님이다.
한국어 잘해요.
한국어 존나 잘해요.
한국어 존나 잘해요.
맞아. 나도 존나 잘해. 당연하지.
야, 꼬치가 보는 거야.
역시 박범. 사장님 역시
どうもそいつじゃないっけ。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모두 많이 취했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 봐주셔서 존나 감사합니다.
아, 이거 자르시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앞으로는 제가 이제 한 3,000원씩
아니, 또 자주 나올 것 같고. 네. 여기 바이바이 멘토.
바이바이.
아, 존나 감사. 존나 감사.
존나 감사. 존나 감사. 뭐라고요?
이거 쓸 수.
나도 존나 감사.
존나 X 친 다음에 정말 감사.
めっちゃありがとう。존나 감사.
でもちょっと悪口、ちょっと悪口。
아, 존나 감사.
イエーイ。
バイバイ。
今日はここまで。
今日は今日は
言ってください。
나중에 봐요.
みんな今日はここまで。
バイバイバイ。
せーの、バイバイ。